아, 더워. 밖에서 하면 시원하구나. 어, 시원하네. Hi. 벌레 없나? 없죠? 벌레 없으세요? 오케이. 하. 너무 오랜만에 켰구만. 어우, 벌레가 왜 이리 많아. 음, 너무, 너무 생얼인가? 뭐 나가지고 주사 맞았어. 티에이, 티에이가 그 염증 주사. 잘 지내죠, 여러분? <coughs> 이전 회사? 아, 이전 회사는 아니죠. 저는 에프엔씨만 토박이니까 현 회사 전 본 사옥이라고 해야 돼요. 저는 청담점에 있습니다. 청담점이라니까 되게 프랜차이즈 같구나. 청담 사옥에 있습니다. 오늘 뒤에 약속이 있는데 가기 전에 잠깐 이렇게 켰죠. Your hair are looking good. 이거 어떻게 하면 이 머리가 만들 수 있는 줄 알아요? 머리를 말려요. 머리를 말리는데 유레카였어. 내가 머리를 딱 감으면 이제 이렇게 다 내려오잖아요. 근데 눈을 찌르잖아. 그래서 그냥 드라이기로 푸쉬 이러고 있으면 갑자기 갈라져서 이렇게 되더라고. So simple. 아, 오늘 원래 주, 일이 있었는데 잠에 들어가지고. 대만 팬콘 맞아요. 저희 다 다음 주인가 갈 텐데 많이 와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이 보지 못한 새로운 무대를 준비했답니다.
아, 이제 파, 파라다이스를 내려놓을 때가 된 것 같아서 새로운 무대로 본 적 없으실 텐데 새로운 무대를 준비해두었어요. 요즘 정말 정말 정신없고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우, 오늘 여기가 왜 이리 뭉쳤나? 마사지를 음 후르팡이요? 아, 후르팡이 너무 잘했죠. 후르팡이 너무 잘 지내고 있고 너무너무 잘 지내요. 오늘 후르랑 팡이가 응가를 평소에 비해 너무 해가지고 치우는 데만 몇 번을 왔다 갔다 했는지 모르겠네. 아, 요즘 계속 그 너무 살이 탔어요. 다 살이 다 나도 타가지고. 오, 티가 작나? 밥은 간단하게만 먹고 저녁 약속이 있어서 간단하게만 먹었습니다. 목이 왜 그러냐고요? 목. 오늘의 티엠아이 엄청 잤다? 너와 나 지금 여기. 여러분, 제가 재밌는 거 말해줄까요?
뭐가 재밌는 거더라. 아, 일단 어 저거 달인가 봐요. 일단 월요일날 라디오 한 여섯 시쯤? 다음날이 주호의 Happy Birthday라더라고요. 사실 저는 음, 생일, 뭔가 생일에 맞춰서 뭔가를 되게 하고 싶었는데, 어, 상황상 라이브 방송으로 일단 대체를 하고 인사를 하고, 어, 뭔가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했던 것을 이제 슬슬 윤곽이 잡히고 있지 않나. 저만의 뭔가 공연 같은 뭔가에 대해서 이제 슬슬 준비를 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어떻게든 시간 쪼개서 잘 준비하면 되겠죠. 아, 또 이번에 태양이 거 갔다 왔잖아요. <coughs> 음, 아주 뿌듯하게. 근데 중간에 인터미션이라기보다 이제 환복할 때, 이제 브이씨알 나올 때, 그 팡파레부터 해서 이제 쭉 브이씨알이 나오는데, 어, 그때는 나도 조금 이제 태양이의 사진들만 나오지만 어쨌든 우리는 다 같이 했던 거잖아요. 막 뒤쪽 백으로 뭔가 단체 사진들이 있고 이러는데, 어, 나는 되게 좀 기분이가 좋더라고. 되게 뿌듯했어요. 아, 태양이가 너무 잘 준비한 거에 대해서. 그래서 아주 뿌듯하게 잘 지켜봤답니다. 저 오늘은 잠깐 이렇게 킨 거고, Where is 후루? 후루, maybe 후루 방이 내 집에 있겠죠? 저녁 약속 메뉴 뭐냐고요? 그러게, 나도 그거는 모르겠네.
달. 아, 그거 제가 어젠가 그제 영화를 하나 봤는데, 집에서 넷플릭스에서 브리티시 오픈의 유령인가 라는 영화를 봤어요. 여러분 꼭 보세요. 나를, 나라기보단 나와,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느껴야 됩니다. 쑥스럽구만. 월요일에 기말고사 봐요? 화이팅. 기말고사, 저도 기말고사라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지금 몇 시지? 어, 요 며칠이 제가 거의 한 두세 시간 자면서 일, 일을 하게 된 것 같은데, 아, 오늘 진짜 푹 잤더니 좋네요. 잤더니 아직도 잠이 안 깨네. 안도 바람이 <coughs> 잘 불어가지고. 어, 진짜. 어쨌든 여러분, 오늘 토요일 주말의 시작인데, 뭐 주말에 저희도 사실 딱히 주말이 없는 직업이라서, 근데 주말에 쉬시는 분들은 진짜 좀 푹 쉬었으면 좋겠고, 근데 엄청 더울 거래요. 비도 오고 그러니까 어, 꼭 뭐 날씨 꼭 잘 보시고 어디 가시더라도 잘 챙기시고, 엔간하면 집에서 <laughs> 뒹굴뒹굴 하는 게 나을 수도.
어디야 지금? 에프엔씨 청담. 여기 익숙하잖아요? 에프엔씨 청담. 아... 어, 진짜 멍하네. 어쨌든 제가 어, 조만간 좋은 소식을 갖고 올 수 있도록 할 겁니다. 팀으로서도 저 혼자로서도 뭐든 잘 갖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 어우, 어우, 너무 누워있었나 보다 오늘. 어쨌든 즐거운 주말들 보내시고 우리는 어, 월요일날 저 라디오 가기 전에 봅시다. 그럼 안녕. Bye. Happy weekend. Bye.